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색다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북한과의 통일은 현실적으로 아직 어려워 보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차라리 중국으로 직접 해저터널을 뚫어버리면 어떨까요? 한반도와 중국을 잇는 놀라운 해저터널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볼 해저터널의 위치. 대한민국 인천에서 중국 산둥반도까지 황해 아래를 통과하는 해저터널을 구상해볼 수 있습니다. 대략 거리는 약 삼백 킬로미터 정도로 이는 세계적으로도 가장 긴 해저터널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세계 최장 해저터널인 영국과 프랑스를 연결하는 유로터널의 약 여섯 배에 달하는 거리죠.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뚫을 수 있을까요? 터널을 뚫기 위해서는 터널 굴착기, 흔히 tunnel boring machine이라고 부르는 거대한 기계가 필요합니다. 유로터널의 건설에 사용된 기술도 바로 이티비엠이었죠. 황해의 경우 진흙과 모래로 이루어진 퇴적층이 많아서 기존의 굴착 방식보다 더 정교한 공학적 기술이 필요할 것입니다. 퇴적층을 안전하게 뚫기 위해서는 차수벽을 세우고 압력을 조절하는 등 세밀한 기술적 조정이 필요합니다. 황해의 최대 수심은 약 팔십 미터 정도로 비교적 얕은 편입니다. 이는 터널 건설에 유리한 조건입니다. 얕은 바다를 뚫는 것이 깊은 바다보다 훨씬 경제적이기 때문이죠. 또한 황해의 해류는 비교적 약한 편이라 터널 구조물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도 유리합니다. 이러한 조건들은 우리가 황해의 터널을 뚫는 아이디어가 완전히 실현 불가능한 꿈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이러한 해저 터널을 건설하는 데에는 여러 도전과 극복해야 할 문제가 존재합니다. 첫째, 터널 건설에는 막대한 자금이 필요합니다. 삼백 킬로그램 길이의 해저 터널은 최소 백조 원 이상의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국가 간 협력과 대규모 투자 없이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한국과 중국 정부 간의 정치적 합의와 자금 조달 계획이 필수적입니다. 둘째, 터널 건설에는 장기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유로터널의 경우에도 약 육 년이 소요되었는데 황해 해저터널은 그보다 훨씬 길고 복잡한 공사이므로 최소 십 년 이상의 공사기간이 예상됩니다. 또한 황해의 지질 특성상 공사 중 지반 침하나 지질 불안정과 같은 위험 요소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대처가 필요합니다. 셋째, 해저터널의 안전성 문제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해저터널을 통과하는 차량이나 열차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최첨단 환기 시스템, 방재 시스템, 그리고 비상대피 경로가 구축되어야 합니다. 이는 기술적으로 가능하지만 초기 건설 비용과 유지 보수 비용을 크게 증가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해저터널이 실제로 완성된다면 어떤 경제적 이점이 있을까요? 우선 물류의 흐름이 크게 변화합니다. 현재 한국과 중국 간의 교역은 대부분 선박에 의존하고 있는데 해저터널이 연결된다면 훨씬 빠르고 안정적인 육상 교통망이 생기는 것이죠. 이는 물류 비용 절감과 교역량 증가로 이어져 양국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중국에서 한국을 거쳐 일본으로 이어지는 동북아 슈퍼 교통망이 완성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동북아 지역의 경제 협력이 더욱 활성화되고 새로운 산업과 일자리 창출도 기대할 수 있죠. 다만 이러한 경제적 이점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초기 건설 비용을 회수할 수 있는 장기적인 계획과 안정적인 교통량 확보가 중요합니다. 해저터널은 단순히 경제적 이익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북한을 경유하지 않고도 중국과 직접 연결됨으로써 한반도의 정치적 불확실성을 줄이고 중국과의 안정적인 교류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한국과 중국 모두에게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경제 성장을 보장하는 길이 될 수 있죠. 그러나 이러한 프로젝트가 실제로 실현되기 위해서는 중국과의 긴밀한 협력과 신뢰 구축이 필수적입니다. 정치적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만큼 양국 간의 협상과 외교적 노력이 터널 건설의 성패를 좌우할 것입니다. 물론 중국으로의 해저터널 건설은 엄청난 도전이자 막대한 비용이 들겠지만 그만큼 큰 기회도 제공해줍니다. 기술적으로 가능하고 경제적, 정치적 이점도 분명합니다. 통일이 어려운 지금 바다 밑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해저 터널이 실제로 만들어진다면 어떨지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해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